아, 퇴근길 그냥 지나치기 힘든 곳, 편의점 맥주 코너입니다. 아, 골라 담아 네 캔에 만 원, 작은 캔이 아니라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아, 요즘은 종류가 너무 많아 고르는 게 일입니다. 수입 맥주 일색이던 네 캔 만 원 행사에 국산 수제 맥주, 또 대기업 맥주도 합류했습니다. 뭘 마셔야 할지 고민에 빠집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입맛에 맞으면 그게 나의 인생 맥주입니다. 이런 소소한 행복이 앞으로 어려워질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면과 커피에 이어 맥주도 가격 인상 대열에 올라탔습니다. 아, 먼저 이 하이네켄, 버드와이저, 호가든 등 수입 맥주 업체들이 네 캔의 만 원 행사가를 대부분 만 천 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아, 국산 수제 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업계 일 위인 제주 맥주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제품 여섯 종의 공급가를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는 이 맥주 원재료인 홉과 밀 등의 가격이 급등한 영향입니다. 아, 글로벌 물류난 속에 알루미늄 캔 품귀 현상까지 겹쳤습니다. 오는 사월엔 주류세 인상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는 사월 일일부터 맥주에 붙는 세금이 지난해보다 일 리터에 약 이십 원 오른 팔백오십오 원 이십 전으로 결정됐습니다. 이 물가 상승률에 연동해 주세를 부과하기로 한 정부 방침에 따른 것입니다. 통상 맥주업계가 주세 인상분보다 출고가 인상률을 더 높여온 점을 감안하면 소비자 부담은 더 커질 걸로 보입니다. 네 캔 만 원의 행복이 저물어갈 거란 애주가들 걱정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네 캔 만 원은 약 십 년 전 수입 맥주 붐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소비자가 저렴한 가격에 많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편의점이 내놓은 일종의 마케팅입니다. 편의점 맥주족, 이른바 편맥족이라는 신조어가 나온 것도 이때부터입니다. 네, 특히나 이 코로나 시대 음주는 혼자서 골라 마시는 재미가 핵심이 됐습니다. 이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받은 배우 윤여정 씨도 오스카상 후보에 오르자 혼술하며 자축하겠다고 했을 정도입니다.
On tap, yes. Uh, friends of mine went together with Vancouver. So we were in Because I'm in quarantine, so everybody wishes to come here, but there's no way to come here. So I need to drink <laughs> by myself.
아이돌 그룹 걸스데이의 혜리가 숙취 해소약을 광고하면서 치맥, 피맥, 간맥, 노맥을 줄줄이 읊지만 대세는 편의점 맥주, 편맥으로 흘렀습니다. 분위기에 젖어 더불어 정을 나누는 술의 본질과는 거리가 있지만 일종의 고육지책입니다. 이 새해 벽두부터 들려온 맥주값 인상 소식에 이 편맥족들 마음이 이래저래 편치 않습니다. 치킨은 이만 원 시대를 열었고 내일부터는 스타벅스 커피값 인상이 예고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티콕이었습니다.